Rise, rise!
최대한 피해 입는 쪽에다가, 어, 내 기지를 써주고, 그러면은 부활하니까 좀비가 아무리 소모품이, 소모품이라도 지금 저렇게 하면은, 어, 최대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병력 숫자에서 밀리긴 밀려. 지금 보면은 나는 천칠백, 쟤네들은 이천이백. 근데 일단 망자 부활이 있으니까 이걸로 최대한 견제를 해야 돼.
Back to life and serve!
병력 숫자 늘리면서.
I am back! Where is Krell?
내 기지도 얘네 구울부대 써주고, 그럼 다 부활하겠지? 여기가 지금 안 된다. 지금 다굴 맞고 있어서.
Atrophy, decay.
아, 망자 부활 다 썼어. 큰일났다. 아, 일단은 얘를 믿어봐야 되는데. 얘 믿어. 야, 너 왜 안 싸워? 빨리 싸워. 영웅들이 빨리 싸워주면서 다 깎아먹어야 되는데.
On death's wings.
일단 얘 한 명 있으니까 얘가 뭔가 조금 해줄 것 같은데.
I am Kemmler.
자, 내 기지도를 어디다 써줄까? 좀비한테 써기가 조금 아까운데? 그럼 굴. 일단 영웅들이 뭔가를 해줘야 돼, 여기서. 지금 얘네 좀비가 지금 스켈레톤 전사하고 좀비하고 여기서 버티고 앉아있으니까 여기에서 어떻게, 아, 근데 여기 너무 많은데?
Legions to me!
야, 밥좀 어떻게 해봐.
See my sepulchral art.
여기 좀 정리되는 각인데? 어디다 써주지? 얘 써주고. 야, 니가 영웅 견제 가라. 자, 영웅 견제 가고, 나머지 내가 법사가 여기 처리해주고,
Master of death. Death spreading pain.
좀비 다 처리하고, 어, 잘하면 이기겠다? 자, 여기 정리됐으니까 여기 바로 지원 가고. 아, 요 왼쪽이 문제야. 왼쪽은 일단 버텨라. 얘네 할 거 없으니까, 어, 니네가 지원, 지원 가고, 여기 한 부대만 얘네 공격하고.
Where is Krell?
잘하면 이기겠다.
Bring slaughter!
자, 얘네 노니까 너는 여기 공격해. 자, 너네도 여기 노니까, 어, 공격하고. 자, 마법사 견제하고.
Heinrich Kemmler.
일단은 여기, 여기 왼쪽 전력이 조금 약하긴 한데 할만할 것 같고, 아, 얘네도 지금 영웅이 두 마리네. 자, 요번만 막아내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 일단 영웅만 다 처리하면은 얘네들 뭐 우후죽순으로 그냥 죽으니까. 자, 일단은 영웅 한 명 빼주고 있고, 영웅 한 명 죽을 것 같은데? 피통 없는데 안 뺀다? 피통 없는데 안 뺀다?
I know what to do.
자, 이제 근접 전문가 여기로 가서, 예, 처리하시고, 와이드킹이었나? 아무튼. 어, 영웅 두 마리 여기 와서 살리려고. 야, 너 빨리 와서 지원해.
Heinrich Kemmler, the enemy general, has been wounded in battle, my lord, and can...
적의 장수가 부상을 당해가지고, 어, 지휘를 못한대. 자, 한 명 남았으니까 한 명 맞아도 정리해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숫자가 오히려 이제 거의 동등해졌어. 자, 도망치게 하지마. 빨리 쫓아. 야, 너는 이제 왼쪽 지원 가고, 야, 마법사도 왼쪽 공격 가고.
Lich Master! Excellent!
죽여라, 죽여라. 그래야지. 죽였다. 여기 오른쪽 왼쪽 다 이제 정리돼가고 왼쪽만 정리하면 돼, 이제.
Atrophy, decay.
다 정리했어, 다 정리했어.
Fear the tomb.
네 개기도 써주고. 박쥐가 뭔가 활약을 하는 것 같지가 않아, 느낌이. 죽더라도 그냥 빨리 그냥 공격 가면 되는데.
I am Kemmler.
자, 우리 법사 간달프 형 잘한다. 지팡이 들고 검으로 싸우는 우리 간달프 형. 자, 내 기기도 또 써주면서 병력 보충하고. 이거 그냥 무난히 이길 것 같은데? 놀지 말고 싸워! 뒤, 뒤에서 노니까 돌아가서 쳐, 너는. 너도 돌아가서 공격해. 아, 얘, 얘 보고 해야 되는데. 돌아가서 공격하라고. 자, 빨리 감기 이제. 와, 겁나 치열했다. 한 번 막았다, 이제. 포로를 살해한다.
지배한다. 다음 대상에 의해 보충 유닛 칠 퍼센트가 더 늘어난다? 아니면은 칠 퍼센트를 더 할 수 있다 뭐 이런 건가? 아무튼 일단 리더십. 자, 일단 한번 뭐야? 빛나는 빛이가 드문드문 박힌 이 검은 마법봉을 가진 이는 바람을 증가시켜 주문을 보다 빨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능력 제, 제슬 마법봉. 비축량이 증가한다. 위력 재충전 속도가 개선된다. 오. 자, 뭔지 모르지만 좋은 것 같아요.
I need more minions.
일단은 여기서 병력 보충해야지.
They will all pay.
창병을 좀 추가시켜볼까? 자, 일단 영지를 먹어야 돼. 이 병력 규모를 좀 뭐라 그럴까? 이주민, 대이주민이 어쩌고저쩌고 피난을 요구한다. 아무것도 안 하면은 아무것도 없고, 이주, 고용비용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성장한다. 하지만 공공질서, 어, 이거 환영이지 그럼. 공공질서 뭐 크게 뭐 나빠질 거 없으니까.
Tomb rot.
자, 일단은 여기가 십이 규모. 내가 지금 이거 하면은 레이즈 데드로 dire wolf 좋은데? direwolf를 세 마리 할까? 뒤치기가 쩔잖아, direwolf가. 자, 이러면은 열아홉 마리 하나를 ghoul로 채우고, 그럼 이십 마리 됐고,
Ready.
여기서 레이즈 데드로 같이 설립해서,
Ready. Bring me flesh to craft.
이거 같이 공격 어떻게 하지? 쟤네는 같이 공격 오던데 막.
The scent of death is strong.
여기서 한 턴 넘기고 공격하자 이제. 평화협정 이천백 원 줄 테니까 싫어 임마. 내 저 먹을 거야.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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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냐? 영토 내 한 뱀파이어가 불필요하게 농민을 포식하고 있습니다. 농민을 부락에서 공포에 질린 채 죽이고 농장이 그대로 방치됩니다. 필멸자가 절망에. 자, 공포의 균형을 잡아야 된다. 그대로 줘라. 그러면은 이거고, 외교관계가 마이너스 오로 땅을 빼앗아 살아?
지금 어차피 저건데 뭐. 적인데 뭐.
Spread the rot.
Bats and wolves,
얘네 같이 못 가나?
Find me grave boughs.
Strike out!
일단 얘로
Let us make doom.
여길 치고,
Destruction.
They will serve.
얘도 여길 치고.
Obliterate.
오, 그냥 이기겠네. 일단은 포위.
Destroy them.
Tomb rot.
얘로 여길 같이 치는 거야. 여기 근처에 가 있으면 되려나?
No, mortal. No. Bring war.
그리고
Now they die.
공격. 이러면 되겠지? 그러면은 같이 들어오려나? 뭐야, 일 대일이 돼버렸어? 도박. 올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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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라. 아, 또 내려가. 전투 시작. 자, 빨리 감기로 하면은 지원군 도착하겠지?
Allied reinforcements are arriving in support, Commander. Link up with them and surround the enemy.
아, 가까이 있으면 이렇게 지원군으로 이제 오네. 다 왔니? 다 온 것 같은데? 됐어. 이제 병력 규모, 야, 이천팔백 대 천구백. 이거 무조건 이기지. 그럼 여기 먹으면 이제 내 이제 돈에 대한 상황도 조금 나아질 거야. 빨리 와, 뭐해. 잠깐만. 기병을 이끌고 뒤에 잘라먹는 거야. 빨리 가. 뒤에 잘라먹자, 뒤에 잘라먹자. 요거. 빨리 가. 잘라먹어. 잘라먹어, 잘라먹어. 이게 전략이지. 얘네 삼 번으로 둬야겠다. 기병만. 울프들만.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전열했어. 자, 여기 아까지 와.
이렇게 하고 얘네도 이렇게. 자, 하나 잘라 먹었으니까 이제 한번 뒤로 돌아가 볼까? 얘네들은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다가 뒤로 돌아가야지. 전투 시작되면. 진격! 얘네들도 뒤로 돌아가고. 야, 언데드가 겁나 느리긴 느리다. 좀비 때문에. 자, 공격가. 자, 공격. 얘 공격하고. 얘는 그대로 얘네. 얘네도 얘네 대응하고, 얘네 둘이 요 앞에 있는 애를 대응하고. 자, 기병이 움직일 때가 됐구나. 기병이 기병을 끊어줘라. 뒤로 돌아오기 전에. 야, 이렇게 군대 많으니까 좀 볼만하다.
Decay! Death to all!
자, 일단 얘네들이 기병을, 일단은 이 대 삼의 싸움이니까 이거 충분히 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네들.
I am the Lichmaster.
자, 거기다가 양쪽으로 포위하게끔 좀비를 여기다 생성시킵니다.
But for life and serve. Where is Krell?
레이드 애들을 여기다가 해주고.
Grimoire grant me this.
아, 근데 얘네, 아, 거대 몬스터들이, 아,
I am master.
센데?
Heinrich Kemler.
오, 얘 죽는, 죽을라 그래, 얘.
Mortals quail. I move swift.
얘 죽을라 그래.
Legions to me!
기병 뭐해? 어, 다 처리했어? 그럼 얘네 처리해. 아, 뭐야. 한 마리 죽었다. 내 이 부대 군주가 죽었어.
Atrophy and decay.
자, 여기다가 또 좀비를 소환하고.
Now, now you will feel my power.
일단 조금 유리하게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얘네만 빼면은 이 Crypt Horror들, Crypt Horror하고 얘네 날라다니는 애들만 빼면은 얘네 두 명만 처리하면은 크게 처리할 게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지금 인원수로 밀어붙이기 있기 때문에 크게 뭐. 여기도 지금 울프 세 마리로 지금 처리하고 있고. 야, 여기 벌써 다 처리했네. 야, 앞으로 가. 너는 얘네 처리, 처리하고, 놀지 말고 너는 얘네 지원하고. 앞으로 가면서, 어, 이렇게 치고. 아, 지금 여기가 전멸하게 생겼네? 야, 지원 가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달려들어. 자, 이제, 여긴 뭐, 늑대들이 다 정리하겠네. 여기 이제 병력 합류하면서 또, 다 죽이겠지? 여기도? 야, 공격해. 빨리 공격해. 이게 요거 누르면은 애들이 빨라져요. 근데 빨리 지치게 돼. 그 차이? 자, 너네도 공격해. 자, 여기 옆에 있는 부대 너무 많으면은, 어, 빨리 협공으로. 자, 울프들이 대박이야. 세 부대 되니까 얘네들 그냥 다 써, 썰어버리네.
See my sepulchral art.
레이저잭으로, 아니 이게 뭐였더라? 아무튼 내 기도로 좀 피해 많이 입은 데다가 써주고. 좀 살아나니까. 영웅이 얘네 좀 대응 좀 해주러 가야겠는데?
Lich Master, it is done.
여기 처리했냐? 자, 가라. 영웅 잡으러 가라.
아, 얘네가 되게 세네. 여기 창병 있을 텐데? 창병이 쟤네한테 강한, 강하다고 들었는데 여기 있다. 야, 창병, 얘네 노려. 자, 스킬 up 하고. 여기도 다 정리됐나? 한 부대 남았나? 다 정리된 것 같은데? 다 정리했네. 자, 그러면 너네는, 어, 바로 얘네 노려주고, 일로 오니까. 날라다니면 공격 못하나? 그건 아니잖아. 자, 늑대들은 얘네